Hi!
Hi.
저희 오늘은 바로
코스트코에 이어서 이마트 트레이더스 대용량 특집입니다.
이제 연말인데 또 집콕하는 기간이 길어져가지고 조금 연말에 좋을 돼용량 아이템 이마트 트레이더스 버전으로 부셔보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5가지. 제가 진짜 트레이더스 자주 가거든요.
진짜.
그래서 그거 포함해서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으로만 한번 모아보겠습니다.
그러면 가시죠. 고!
Go! 출발! 아, 뭐야 이거? <laughs> 이거 뭐야?
와, 이마트 트레이더스를 슬리퍼 신고 온 사람이 있다?
<laughs> 네. 여기 있다. <laughs> 여기 있다.
야.
마치 내 집 앞인 것처럼. 트레이더스. 이거 봐, 이거 봐. 여기도 연어 있어. 회도 있어요.
우리 집 코스트코 연어에 빠져서 계속 산다고 지금.
<laughs> 과연 저곳에 꽃갈비살이 있는지.
꽃갈비살을 몇 번이나 드셔보셨나요?
최소 8번.
찾아주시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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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있어?
본갈비살? 난 꽃갈비살인데? 근데 이거 맞아. 이게, 이거 맞는 것 같아.
예쁘다. 와.
제가 먹는 거는 호주산에 이 와규 스티커가 붙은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걸 사셔야 돼요.
야.
오, 이런 것도 있다.
와, 저거 봐봐. 와인.
우와, 우와, 신기하다.
대박이지?
우와. 우와, 새로 생긴 것 같아.
신상이래?
오.
우와, 맛있겠다.
편육이랑 저기에 그것도 있다.
닭강정.
닭강정, 새우강정. 치킨 맛있겠다.
여기 이거 소스 맛있는 거 아시죠?
맞아, 맞아. 이거 소스 진짜 괜찮아요, 이거.
여기 있네. 요거.
있어?
요거 아니야? 아닌가?
오.
오, 이거 봐. 오. 아, 얘도 신상이래요.
칠면조다리인가? 아, 진짜? 오, 괜찮은데?
신상품이래.
터키 윙스틱.
응. 칠면조다리네. 그치? 야! 선생님, 저 머스터드 소스 하나 갖고 올게요.
짜란. 네. 그리고 이것도 트레이더스의 꽃. 초밥.
하지만 이번엔 초밥을 패스할게요.
맞아요. 그 대신 저희는 오늘 이걸 먹을 거예요.
동그리가 이거 엄청 맛있다고.
저희 집 단골 메뉴. 양장피.
두루룽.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것도 맛있어요.
아, 이거 맛있지.
밀푀유나베.
아, 이거 저거 진짜 맛있어. 야!
짠.
짜잔! 아, 떠먹는 쿠키 케이크.
드디어 찾았다.
아, 이거 우리 집 앞에는 없더라고. 이거 약간 투썸의 아이스박스 같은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 보여.
티라미수 친구.
내가 너무 많지. 갑니다.
오, 좋아요. 짠.
오.
이거 맛있어요?
네, 이거요. 밑에 면도, 우동면 있거든요.
네. 아, 면도 들어있어요?
이거 같이 끓이시면 더 맛있어요.
아.
<laughs> 양이 좀 많아서
아. 프리미엄 어묵전골.
와, 이거.
고래사 어묵. 이게 밑에는 이렇게 어묵탕이랑 육수랑 우동면.
며칠, 오.
에그마요. 아이고. 짠. 이거 그냥 빵에다가 넣고 만들면 되는 거야. 짠.
짠. 짠.
오.
아이! 저희가 이마트 트레이더스 대용량템을 털어왔습니다.
와.
고기랑 디저트, 뭐 안주거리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맛있게 털어볼게요.
제가 자주 먹는 제품들도 있고 그다음에 저희가 평소에 되게 먹어보고 싶었던 것들, 그래서 그런 것들 저희가 고루고루 알려드릴게요.
네, 그러면 가시죠!
고!
고!
짠! 새로운 각도. <laughs> 저희 이번에 먹을 건 이거예요.
와규!
이 금색깔 딱지가 붙은 걸 사셔야 맛있어요. 원래 저희 동네는 꽃갈비살이라고 써있는데 여기 본갈비라고 써있더라고요. 맛이 어떤지 한번 저희가 대신해서 먹어볼게요. 꽃갈비살은 진짜 무조건 맛있어요.
이 친구가 꽃갈비살 거의 찬양자라서 이게 가격별로 또, 무게별로 가격이 상이하고요. 잘 보시고 마블링 좋은 친구로. 오!
아이고.
오! 오! 오!
그렇지.
오!
그렇지.
탱글하게 잘린다.
이게 먹기 진짜 편해.
오!
여러분, 고기는 잘못이 없어요. 저희 가위가 너무 안 들어요. <laughs> 좋아.
오! 고기는 바로 먹어야 합니다.
맞아요.
과연 똥그리가 생각한 꽃갈비살과 맛이 같을지.
내가 비교해주겠어.
똑같아?
비슷한데 꽃갈비살이 더 맛있는 것 같아. 이것도 괜찮거든? 근데 약간 그 소고기 특유의 피맛이 조금 더 나. 꽃갈비살보다.
아. 무슨 맛인지 알겠다. 엄청 되게 고기 속까지 아삭하다 그래야 되나? 스테이크랑은 또 다른 느낌.
맞아.
맛있는데?
되게 연하다. 그리고 기름기가 되게 풍부해.
근데 네가 아까 아삭아삭하다 했잖아. 꽃갈비살보다 식감은 이게 더 좋아. 식감을 중요시하게 생각하신 분은 본갈비살을 드시면 될 것 같고, 나는 더 막 풍미가 있고 기름진 고기를 먹고 싶다면은 꽃갈비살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그 코스트코에 구워 먹었던 고기랑은 또 다른 매력이 있지.
완전 달라. 그건 진짜 스테이크 같고 이거는 그거보다 훨씬 더 좋은 고기 느낌?
맛있지?
약간 와인이랑 먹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약간 분위기 내기 좋아.
아, 이거랑 양장피랑 먹으면 너무 잘 어울리겠다.
그지?
그러네.
갖고 와서 먹어봐.
그래야겠다.
이거랑 찰떡궁합 양장피를 같이 먹어볼게요.
먹어볼게요.
야. 짜라란. 이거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트레이더스 양장피.
이거 왜 좋아하시나요?
약간 이거랑 이거 있지? 이거랑 같이 먹으면 궁합이 그렇게 좋아. 얘가 살짝 느끼하잖아. 얘가 딱 상큼해서 약간 샐러드 먹는 느낌?
아, 그래?
이거 약간 집들이 음식으로 되게 좋아.
양 많아?
맞나? 근데 나 오빠랑 이거 둘이서 먹어.
아,
<laughs>
양 많네. <laughs> 소스 따로 있어요, 요렇게.
맞아.
근데 꽤 많은데? 소스.
난 이거 다 넣어서 먹어.
코 안 아파?
약간 뚫려. 보면은 여기 이제 당근, 양배추, 이거 게맛살, 그리고 고기 볶음, 그리고 양장피 그거, 여기 내 해파리, 피망 이렇게 있어요.
크래미? 오징어?
맞아, 오징어.
둥그리가 그렇게 이 집 양장피를 칭찬을 한 걸 한 10번 넘게 들었나?
응. 이거 한 5번 먹은 것 같아. 와, 진짜 넓다.
응, 그치. 중국 양념 같지?
뭐야, 쌈 싸 먹는 거야?
네. 이렇게 해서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 한 쌈.
잘 쌌다.
그치?
이거는 진짜 술안주로 너무 좋은 친구예요.
이것도 동그리가 엄청 추천 많이 했어요. 진짜
특히 이 조합 제가 정말 칭찬해요. 고기 먹을 때 샐러드 먹는 분들 많잖아요. 샐러드 대신에 양장피를 드셔보세요.
아, 너무 웃겨. 거의 쇼호스트야. 거의 약간 자기 세상이야.
한번 먹어봐.
음.
상콤하지?
음.
느끼함이 확 없어지지?
음.
궁합 최고.
살 안 찌는 맛.
이거 먹다가 느끼하면 이거 한 번씩 먹으면 돼. 딱 좋아요.
오, 진짜, 와, 이거 최고다.
그지?
최고다, 최고다. 와, 이게 기름기가 많아서 요 약간 톡 쏘는 맛이 확 살려줘요.
진짜 잘 어울려.
양장피 완전 괜찮다.
그치?
우리 집에 양장피를 진짜 많이 시켜 먹거든? 그러면은 중국집에서 최소 36,000원이야.
비싸다. 코스트코에는 없어?
없어, 못 본 것 같아. 양배추 더 썰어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 집에 있는 거.
맞아. 소스가 넉넉해서 야채 같은 거 더 추가하고 싶으신 거 있으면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고기가 진짜 많아요.
저 이거 저번 주에도 먹었어요. 이 조합으로.
이렇게 먹으면 무적이야.
그지? 여기다 밀푀유나베 이렇게 3개 먹은 거야. 국물 먹고 싶으면 또 국물 먹으면 돼. 괜찮지, 조합?
왜?
다 먹었어.
고기가 진짜 기름지다.
그치? 꽃갈비살보다 더 기름진 것 같기도 하고.
한 입 딱 먹었을 때 되게 좋은 고기다라는 게 느껴져.
근데 나는 진짜 이런 고기를 먹으니까 집 앞 정육점에서 좋다는 고기 꽃등심을 사왔는데 이게 더 맛있는 거야.
아, 그래?
그러니까 입이 어떻게 보면 막입이라는 걸 수도 있는데 좋은 고기 먹어도 이게 난 더 가끔 생각나. 부모님이랑 먹었는데도 부모님도 다 맛있다고 칭찬해줬어요. 그래서 꽃갈비살이랑 본갈비살 제가 봤을 때 크게 차이는 없거든요. 그래서 보이시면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열심히 먹고 다음 음식 먹어보겠습니다.
아무튼 이 조합 전 진짜 추천해요.
진짜.
어떠세요?
진짜 맛있어요.
<laughs> 아이씨, 더러워, 니 다 먹어.
근데 고기가 진짜 기름기가 많은 게 느껴지는 게 코스트코 때는 버터에다 구웠잖아.
응. 오, 맞아, 맞아.
얘보다도 기름이 많아.
근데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 되게 많아. 나. <laughs> 약간 그 고기 먹었다 그 느낌이 확 오는 거. 응.
좋은 고기 먹었다. 짱! 단백질이 이거.
응. 살 안 쪄. 그 느끼하잖아? 그럼 또 이거 먹으면 돼. 무한이에요, 무한. 그리고 아, 나 갑자기 국물이 먹고 싶다. 그러면은 이걸 먹으면 됩니다. 이거요.
VJ 뭔데요?
자, 이번에는 프리미엄 어묵전골 고래사 어묵. 고래사 진짜 어묵 맛있잖아요. 근데 여기랑 같이 만드셨나 봐요.
얘를 벗어나면
오, 메추리알. 오, 메추리알이랑 우동면.
육수가 두 개나 있네.
오, 그러네.
오.
육수. 메추리알. 오.
오, 일단 하나로 다 되네?
하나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짜잔. 진짜 알차다.
와, 진짜 커요. 짜라란. 뭐야? 이 밑에 뭐 있네?
뭔데?
양파가 있네. 이렇게 야채 이렇게 있어요. 난 사실 그냥 마트에서 파는 사과어묵도 좋아.
나도.
뭔지 알지?
나도, 나도.
오!
우와. 오, 역시 고래사.
네.
와. 그리고 떡도 들어있어요.
조랭이 떡. 짠! 와!
어묵탕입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뭐 먼저 먹을까? 제일 기본.
기본 발이.
사각 어묵 먼저. 아이씨.
정확히 묘사할 수 있어. 지하철역에 내렸어. 근데 그 앞에 이제 오뎅이 막 이렇게 뿌예. 거기서 이제 딱 하나 꼬치 먹는 맛.
안경 허해지면서.
응, 응.
딱 그 기본 맛이에요, 이거는.
오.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고래사라서 난 좀 고급진 맛이야.
그치, 그치. 약간 이런 어묵에서 조금 차이가 날 거야.
맛있다. 난 이거 또 사 먹을 것 같아.
와, 밀푀유나베랑 되게 고민된다.
근데 어묵탕이 땡기면은 땡길 때가 있잖아. 그럴 때는 이거 사면 너무 편할 것 같아요.
그치. 완전 편하지.
나는 이거 괜찮은데?
일단 국물도 한번 먹어볼게요. 어묵탕은 사실 국물이 다 했거든.
합격.
어우, 난 여기다 후추 더 뿌리고 싶다.
난 땡초. 그치? 요즘 점점 약간 땡초가 좋아지는 시기.
땡초가 좋아질 나이 30. <laughs> 맛있다.
해장이야 이거. 오, 이거 해장이야.
와. 야, 아, 술 어제 엄청 먹었어요.
그치? <laughs> 얘랑.
해장 중.
<laughs> 얘랑. 맛있다.
좋네.
와, 국물 진짜 맛있다.
이거 집에서 먹을 때는 약간 일부러 문 열어놓고 춥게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와.
트레이더스가 저희가 먹어본 결과 이런 맑은 탕류를 되게 잘하거든요. 근데 거기에 어묵 퀄리티가 좋으니까 진짜 이거는 따봉 따봉.
그런 김치찌개보다 진짜 맑은 탕류를 더 잘하는 것 같아.
그치? 우리 김치찌개 먹었지? 그냥 그랬던 것 같아.
먹었는데 그냥 그랬어.
확실히 이거랑 밀푀유나베 투탑.
근데 나는 컵라면 밀푀유나베가 더 맛있어.
이건 좀 약간 좀 어디서 먹어볼 수 있는 맛이니까. 그리고 약간 집들이 왔다? 그럼 밀푀유나베가 더 있어 보여요. 전 돌아가면서 근데 먹을 것 같아. 짠!
이거는 에그마요 스쿱 샐러드.
이거는 800g이에요.
근데 이게 사실 트레이더스에만 있는 게 아니고 코스트코에도 있고 여러 군데 있는데 종류도 되게 많아. 감자마요 뭐 이런 게 있어.
오.
저희는 에그마요로 하나 사왔습니다.
이거를 이 빵만 있으면은 에그 샌드위치를 만들 수 있고 샐러드 토핑으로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또 뭐 할 수 있어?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하실 수 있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사실 안 먹어봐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맛있겠지?
괜찮을 것 같아. 이 좋은 게 그냥 짜서 하기만 하면 되거든.
좀 깔끔하게 쓸 수 있는 게 좀 장점인 것 같아.
맞아.
오, 색깔 봐. 진짜 노랗다. 오, 고구마 무스 같다. 아, 고구마 무스 이렇게 나오지? 짠. 짜증나.
뿅.
생각보다 계란이 되게 많이 씹힌다.
그리고 짜! 짜!
마요네즈 맛도 생각보다 많이 나고.
계란이 엄청 씹혀요. 그 흰자가. 응.
나 근데 이거보다 덜 짜도 괜찮았을 것 같아.
상당히 짠데?
빵이랑 먹어야겠다.
짠! 모닝빵을 준비했습니다.
저희가 모닝빵을 준비했어요.
왜냐면 이거만 단독으로 먹으니까 너무 짜서 일단은 에그마요 샌드위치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난 이것만 있으면 인스타 감성 진짜. 잘 잔다. 좋아, 좋아. 오, 네. 아, 잘 잤다. 생각보다 재밌는데. 응.
그냥 이대로 하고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 이렇게 하면 에그 샌드위치. 여기다 나는 근데 딸기잼 한 겹 발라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오. 왜냐면 좀 짜거든.
맞아.
그래서 단맛이 좀 필요해 지금.
한 번 더.
많이 익었다고 좀 잘 짠다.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딸기잼 필요해.
근데 그냥 먹는 거보다는 빵이랑 먹으니까 훨씬 낫다.
근데 딸기잼 상당히 맛있을 것 같아요.
그지? 맛있는데?
아침에 뭐 간단한 식사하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냥 딱 싸서 먹어.
식빵에 발라도 괜찮고 이렇게 모닝빵이 난 좀 더 괜찮을 것 같아요.
무난하게 먹을 수 있는 에그 샌드위치 맛.
훨씬 맛있어졌어.
우리 엄마는 에그 마요 이런 샐러드에 사과를 넣더라고.
오, 맛있어, 맛있어.
그래서 시간이 조금 있다고 하시면 딸기잼이나 뭐 사과 이런 거 껴서 먹으면은 훨씬 맛있을 것 같아요.
여기다가 상추 하나만 껴도 요리될 것 같은데? 맛있는데?
맛있습니다.
이거는 피크닉 갈 때 이렇게 짜고 내가 한 척 하기 딱 좋을 것 같아. 남자친구한테.
남친 있어?
이게 있었어. 이거는 터키 윙스틱.
요거 신상이래요?
맞아요. 이건 딱 우리가 흔히 아는 그 칠면조 다리인 것 같아. 근데 지금은 이게 조금 살짝 식어있는 상태라서 저희는 에어프라이어에 돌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진짜 무겁네?
그지?
두 개만 넣어야 될 것 같은데?
두 개밖에 안 들어가겠다.
왜 이렇게 공격적이게 생겼어, 얘 또?
와, 짜리몽땅하게 생겼네?
이렇게 해서 한번 180도에 10분. 약간 공식이야. <laughs> 돌려볼게요. 슝.
짜라란.
오.
오호, 예뻐졌는데?
짠!
짠! 저희 얼굴만한 닭다리예요.
F에 구운. 이거 뭐였지, 이름이?
칠면조 터키 다리구이. 너무 커. 진짜 커.
약간 놀이동산에서 볼 법한 비주얼이거든요.
이거 약간 그거 알아? 우리 옛날에 한창 막 오사카 여행 가는 거 유행이었을 때 유니버설 스튜디오 가면은 칠면조 다리 팔거든요?
이도 서울에서 팔았잖아.
맞아.
맞아.
그 느낌이에요. 이 소스에 찍어 먹어야 돼요.
이게 그 트레이더스에서 파는 허니 머스타드 소스인데 이 용량이 500원이거든요? 근데 맛있어.
양이 엄청 많아. 푹 찍어야 돼. 푹 안 찍혀.
안 찍혀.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겉은 약간 바삭해. F라서.
좀 질기다.
내가 봤을 땐 껍데기가 지금 조금 질긴 것 같고 안에 속살은 또 부드러운 것 같아.
근데 딱 예상할 수 있는 그 훈제 칠면조 맛, 훈제 오리 맛? 차라리 이거 사서 이렇게 조금 해체해가지고 나눠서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혼자서 먹기엔 좀 부담스러워.
이거 난 해체해서 후라이팬 한번 볶아가지고 이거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이런 거는 유튜브용. <laughs> 이렇게 잘라서 먹어야 돼요.
근데 이 고기의 단점이 물려요, 좀 먹으면. 그 특유의 향과 이 맛이 있어가지고.
맞아. 맞아.
그래서 롱런 하려면 이 소스 무조건 사야 돼요.
맞아.
근데 나 진짜 배고프면 이거 하나 순삭할 것 같아.
그리고 맥주랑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 그 트레이더스 가면은 이 라인에 고기류랑 튀김류 되게 많이 팔잖아요. 그때 무조건 이걸 집으세요.
무조건. 이거 무조건.
마약 소스.
칠면조는 딱 생각하는 그 맛.
이건 그냥 한 번 먹기 괜찮은.
연말에 먹기 괜찮다.
맞아, 연말. 딱 지금.
지금 파티맛. 안녕. 짠! 뜨먹는 쿠키 케이크입니다.
우왕.
오, 진짜 푸짐하네.
짜란. 오레오네. 오, 오레오야, 오레오.
야씨, 근데 이거 아이스박스랑 너무 똑같이 생겼다.
그치? 과연 안에도 비슷할지. 이거 얼려 먹어도 괜찮겠다.
응, 쾌감.
우와, 우와, 우와.
오, 비슷해.
그러게. 근데 크림이 더 많다. 저희가 진짜 아이스박스 진짜 좋아하거든요. 최애 케이크인데 그거랑 비교 한번 하면서 먹어볼게요.
인생이 힘들 때 먹는 게 아이스박스 케이크라며?
아, 최고지. 그거랑
진짜 스트레스 받을 때 그거 먹으면 진짜 맛있더라고.
최고지.
호이.
냄새는 근데 약간 많이 비슷해.
냄새는 비슷해? 아이스박스보다 크림이 더 밀도가 쫀쫀하다.
좀 약간 목구멍이 더 막히는 느낌? 아이스박스는 그리고 조금 더 바작바작하다면 얘는 좀 질펀해.
근데 약간 퍼먹기 좋은 케이크 재질.
맞아. 안에 여기 초코시트가 좀 촉촉한 편이에요, 얘는.
나는 이게 10,000원이다? 완전 환호.
거기는 아이스박스는 이거 4등분 된 거가 얼마야?
하나에 5,000원, 6,000원 하나? 한 조각에?
이게 절반 가격이네.
약간 보급형 버전이기는 한데 크림이 되게 묵직한 크림이에요.
아쉬운 건 오레오가 눅눅하다. 그거 말고는 그래도 나는 충분히 괜찮은 가격인 것 같은데?
근데 좀 먹다 보면 느끼할 것 같아. 크림이 좀 비중이 많아서.
그럴 땐 커피를 드세요.
어디 갔지? 근데 거. 커피랑 너무 잘 어울리는 맛. 그리고 난 진짜 아까 똥구리 말대로 살짝 얼려서 먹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아.
괜찮을 것 같지?
근데 나 먹다 보니까 크림이 좀 너무 느끼하다.
약간 새콤한 맛 나는데 나는 크림에서?
살짝, 살짝 끝에 뭔가 새콤한 맛이 나.
그래서 나는 아이스박스를 마음껏 가성비 있게 퍼먹고 싶다 하는 분들한테는 추천.
이만한 게 없어요.
추천. 근데 너무 똑같진 않고 살짝 다르긴 한데 아이스박스가 먹고 싶다 할 때는 충분히 대체가 가능한 맛.
약간 엄청 이상하진 않아요. 싸구려 맛도 아니고.
연말에 먹기 좋을 것 같아요.
차라리 여러 명이서 나눠가지고 이렇게 조금 이렇게 퍼서 먹으면은 짱템.
추천.
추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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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 짠!
짜라란.
연동이네가 이마트 트레이더스 대용량템을 부셔봤습니다.
저희는 근데 먹으면서 코스트코한테는 죄송하지만 코스트코보다 너무 만족스러웠다라는 말을 했어요.
빨리 죄송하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근본적으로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사실 고를 때가 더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괜히?
그리고 괜히 퀄리티가 좀 좋았던 것 같고 괜히.
느낌상? 괜히. 괜히. 연말이니까 이제 집에서 조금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음식 해 드시는 게 한계가 있으실 텐데 그럴 때는 이제 이렇게 가까운 이마트 트레이더스 가가지고 이렇게 조금 쟁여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꾸 이렇게 그리고 이마트 트레이더스는 연회비가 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아요.
맞아. 연회비가 없어. 그게 4만 원으로 알고 있고 가족까지 같이 연계를 할 수 있는 게 장점이긴 해요.
코스트코는 연회비 얼마야? 1년에? 그쵸? 다 장단점이 있으니까 저희 이번에는 이마트 트레이더스 편이었고요.
뭐라는 거야?
<laughs>
저희 영상 참고하셔서
행복한
맛있는 연말 되세요. 안녕.
안녕.
<laughs>
저희 좋아요랑 구독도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네, 제발.
안녕.
구걸해. <laughs>